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 걸어가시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모든 예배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5월 4일 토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돌봐주시고 그 능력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보호하시는 팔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자유하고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직 주 안에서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성령 안에서 능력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각 자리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함께 주님을 노래하는 복된 예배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고백할 시편의 찬양은 시편 20편 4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는 14절부터 21절까지 그리고 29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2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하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성령 강림과 함께 방언의 역사가 제자들에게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지요. 그리고 그 기도를 들은 다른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이 그 말을 이해하며 매우 놀랍게 여겼습니다. 이때 베드로와 11사도가 그 사람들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지금 술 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밝힙니다. 이것은 어제 말씀 마지막에 몇몇 사람들이 술주정이라고 조롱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반박과 해명으로서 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서 그가 이후에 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냥 이거는 성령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복음의 역사에 대해서 쭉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16절 말씀에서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며 이야기를 시작하죠. 그리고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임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떻게 복음이 찾아오게 되었고 그리고 어떻게 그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는지를 하나하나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22절 보시면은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면서 23절 보시면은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을, 24절 가시면은 하지만 그분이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을 하나하나 이야기하고 있지요. 제가 여기서 이 설교를 보면 먼저 놀라운 점은 이 베드로가 설교를 한다는 자체가 참 먼저 놀랍습니다. 베드로의 출신은 갈릴리입니다. 갈릴리라는 곳은 예루살렘에서 멀찍이 떨어진 시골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어부로 살았던 어부 출신입니다. 그 어부라는 직업이 어떠함을 떠나서 그가 어부라는 사실은 공부라는 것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 나오는 그의 행동들 가운데에는 많이 배우지 못한 모습들이 나오죠. 너무 성급하거나 그 생각하는 그 깊이가 얕아 보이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조금 속된 말로 보자면은 단순 무식하다라는 것이 어울리는 것이 복음서에 나오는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전하는 설교의 깊이를 보면 어떻습니까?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부터 해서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에서도 그 말씀의 깊이들이 느껴집니다. 아니, 갈릴리의 어부 출신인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말씀을 전할 수 있던 것일까요? 갑자기 성령을 받게 되니까 갑자기 똑똑하게 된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초대교회 전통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초대교회 전통에서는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안식일 다음 날을 매주 기념하면서, 지금 우리의 주일인 것이죠. 그날을 기념하면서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임 가운데에서 성경, 그러니까 당시는 구약 성경인 것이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 구약에서 계속해서 예비하셨던 그 메시아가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셨는가, 그거를 계속해서 공부하고 묵상하고 나누고 그랬습니다. 이 50일이 되기까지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이제 이 오순절이 찾아오기 전까지 이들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언제 오실까 하늘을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말씀 가운데로 나아갔고 기도로 나아갔던 것이죠. 그리하여서 그 성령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을 때 그들이 이 사람들 앞에 서서 성령에 대하여서 전할 때, 복음에 대해서 전할 때도 그것을 아주 잘 지금 베드로와 같이 설명하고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의 분위기에서는 예수님은 언급하면 안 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이 박해했고요. 그 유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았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찌 보면 나쁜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었겠죠.
게다가 어제 말씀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이 방언 기도를 들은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각 국가에 흩어져 살고 있다가 이 77절이라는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돌아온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느 곳에 있어도 유대인의 명절만큼은 지키기 위하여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올 만큼 그 유대교 신앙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것. 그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혹 그것을 전하다가 돌이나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혹 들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경과 상황을 놓고 볼 때 이 베드로의 설교가 놀라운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생각으로 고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것이 성령을 입하여서 그 복음을 선포하는 자의 담대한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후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그 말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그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는 것이고, 오직 우리가 말씀으로 가까이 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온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에 힘입어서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복음의 사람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내가 성격이 용기가 있는 사람이어서, 겁이 없는 사람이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주님의 그 담대함을 힘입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이것을 기억하고 그 믿음 가지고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만져주시고 함께 하시고 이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이 베드로의 설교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의 그 말씀에 늘 가까이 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말씀 들은 것처럼 그것이 오늘 하루로 그치지 않고 며칠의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기쁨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함께 하신 그 성령을 의지하여 담대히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들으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